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 제주 섭지 코지입니다. 아. 오전에 여기 넘어갔다가 할 일이 없어가고 지금 2시가 넘었어요. 넘었는데, 커피 값이나 한번 벌어보려고 매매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아무 튀는 종목이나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저는 어제랑, 오늘이랑, 어, 주식을 안 봐갖고, 굉장히 이게 어려워요. 주식을 안 보면. 현재 지금 제가 대신 정보통신이라는 데 들어갔어요. 어, 튀고 있어 들어갔는데, 마침 또뭐 수익이 좀 조금 나고 있네요. 지금 현재. 자, 약 2만원으로 커피값이 합시다. 여기 파게요. 오케이, 리 커피값 벌었습니다. 그만 해야 되겠죠? 잠깐만 이게 이게 뭐선테마인지 체크해 보니까 이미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한 줄을 사서 뭐늘 그러하듯이 시켜는 보겠습니다. 여기 밖에 지금 파도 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아. 뽑시다. 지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아래에 걸어 놓은 물량이 체결이 됐어요. 그통단이 2,450원으로 됐어요, 지금. 자, 이왕 이렇게 된거뭐 고기 고기국수 값이라도 한번 벌어 봅시다. 메시지분이 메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내려가 보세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냥 그냥 막 들어온 건데 이 테마를 한번 쑥 볼게요, 한번 어떤 테마인지. 음. 지금 약간 불확실하죠. 음. 자 동종 테마 상황을 점검하겠습니다 정원 NCS는 뭐 뭔지 몰라도 하여튼 지금 상황이 풀렸어요 지금 잠깐만 그러면 대신 정보도 영향을 받아요 왜그러면 같이 가던 애가 풀리면 받거든요 영향, 영향을 자정원에서상풀리면서 낙주가 발생하면서 이건 잡아야 되겠는데 매수 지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3400원에 천주 340만원을 죽죽 불 일단 했습니다 자 여기서 DJ 드랍더비트 해주셔야 될것 같은데 아니면 말고 Narcis et vado cino d'amor Non più vrai questi bei panacchini, Quel cappello leggero galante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più frai coi penachini quel cappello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non ti drai far quello mi amoroso notte giorno di torno gerardo delle belle tue bando riposo ma ci sei tu a tu cino d'amor delle belle tue bando riposo

molto onore, poco cantante poco cantante poco cantante ed in vece del fandango una marcia per il fango per montagni per valloni lunne vie salioni al concetto di tromboni di fanfare di cannoni che le porre tutti i toni all'orecchio fan fischiar non più vrai quei penachi non più vrai quel cappello non più vrai quella chioma non più vrai quell'aria brillante 자, 대충익을 챙겨야 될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린 쫄보니까. 리 자, 수익 챙기고요. 자, 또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한 줄을 사야 되죠. 음. 자, 한참 아래에 30원에 3430이 매수 거, 천주 걸어놨는데. 매수가 너무 크됩니 미친 짓 하면서 하네. 매수 체결됐어요, 결국은. 야, 이거 그야말로. 낙주 낙주 천국 낙주 천국 결국은 보면 거의 이제 막파되는 거의 낙주 줍기 아니면 뭐 약간 눈치 싸움 이런 거 해야 돼요 사실은 자 주랍도 빗 자 일단 횟값을 벌어볼까요? 네, 여기서 매도를 하고 많이 먹었습니다 아 됐어요 이 정도면 저는 어 내일 갑니다 금요일 갔는데 에, 아침은 아마 같이 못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금요일 날 아시죠 막방 막방에서 봅시다 아 막방에 신나게 막걸리 먹읍시다 자 여러분들 아시죠 주식은 뭐다 아 주식은 게임이다 게임처럼 즐겁게 하시고 주가지에서도 이렇게 살짝살짝 살짝 돈 버는 이런거 예쁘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전화갈게요